하늘공원 향기 박완신. 월드컵 평화공원 낙엽길 밟다가 학 백로 서 있는 난지천 잔딧길 걷고 메타세쿼이아 시인의 길 유혹에서 난지비치 보며 앉았는데 하늘공원에선 속히 오라 손짓하네. 손잡고 기다리는 줄선 사람들 열두 명 타는 전기차에 올라 개구리 닮은 맹꽁이 보며 달리네. 사업 번창 자손 경사 그 꿈 그리며 하늘공원 향기 가족 감탄 감탄. 울긋불긋 피어난 코스모스길 노랑 빨강 들국화 보며 걸으니 뜨거운 가슴 불태운 사랑 더 솟네. 난초 지초 풍요로운 난지도 가스 풍력 발전기는 돌고 돌아 열 생산 공장 솟고 한강도 살리고 서울의 향기 동서남북 세계로 짙게 뿌리네. 습지의 갈대 같은 억새 솜털꽃 흰옷 갈아입고 우뚝 선 하늘공원 축제 은빛 물결 하늘바람 수영장 열고 세계로 하나로 손잡은 평화공원으로 섰네. 월드컵 난지천 평화의 공원 안고 우뚝 솟아난 하늘공원 바라보며 하늘을 기억하고 사랑의 신호 도움받아 평화로 사랑으로 아름다운 세상 열고 열어 노래하고 춤추며 행복 향기 뿌리며 살고 싶다.